경기도 외곽의 허름한 단칸방. 습기가 벽지를 타고 오르며 군데군데 곰팡이가 번져 있었다. 오래된 전기장판 위에 앉아있는 노부부의 모습은 세상의 무심함을 보여주듯 쓸쓸했다. 김석호 70세. 그는 평생을 농사와 막노동으로 버텼다. 흙 묻은 손으로 자식들 입에 밥을 넣어주며 더 나은 삶을 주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만 살아왔다. 옆에 앉은 아내 이정희 68세. 젊을 때부터 몸이 약했지만 단 한 번도 불평하지 않고 밥을 지어내고 빨래를 돌렸다. 그녀의 손등엔 수없이 덧나고 굳은 상처가 남아 있었다. 하지만 그들의 곁에는 이제 아무도 없었다. 어느 날 큰아들 민철이 집을 찾아왔다. 그는 젊은 시절 부모의 손을 가장 많이 타고 자란 자식이었다. 그러나 그의 눈빛에는 미안함보다 차가운 결의가 담겨 있었다.
아버지, 어머니, 저도 이제 살기가 너무 힘듭니다. 아이들 학원비에 대출 이자까지 더는 감당이 안 돼요. 솔직히 아버지, 어머니까지 챙길 여력이 없습니다. 이제 알아서 사셔야 합니다.
정희는 순간 귀를 의심했다. 흐릿한 눈가에 눈물이 고였다.
철아, 우리가 언제 너한테 뭘 달라고 했니? 그냥 가끔 얼굴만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었니?
그러나 민철은 고개를 돌렸다. 무겁게 닫히는 문소리와 함께 희망도 끊겼다. 그날 이후 둘째 딸 민정, 막내 아들 민수까지 차례로 발길을 끊었다. 전화벨은 더 이상 울리지 않았고 집 앞에 찾아오는 발걸음도 사라졌다. 낡은 시계 초침소리만이 부모의 가슴을 더 깊이 파고들었다. 세상에 둘도 없는 사랑을 바친 자식들이었지만 그들에겐 부모가 짐이었다. 그리고 남겨진 것은 버려진 부모의 눈물뿐이었다. 세월은 잔인했다. 정희의 몸은 점점 쇠약해졌고 석호는 노동판에서도 점점 밀려났다. 노부부는 이웃의 도움으로 겨우 끼니를 이어갔다. 그러던 어느 날 작은 흑백 텔레비전에서 충격적인 뉴스가 흘러나왔다.
상아그룹 회장 집안 아이 바꿔치기 의혹. 30년 전 산부인과에서 신생아가 뒤바뀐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정희는 화면을 뚫어져라 바라보며 숨을 삼켰다. 그녀의 손이 떨리며 남편의 손을 꽉 잡았다.
여보, 기억나요?
우리 막내 태어나자마자 죽었다고 했던 그 아이, 혹시 살아있는 건 아닐까?
석호는 충격에 말을 잃었다. 그날의 기억이 생생히 떠올랐다. 30년 전 혼란스러운 출산 직후 간호사가 아이를 급히 안고 나갔고 잠시 뒤 의사가 무표정하게 말했다.
죄송합니다. 아이는 숨을 거뒀습니다.
그 순간 부부는 오열했다. 그러나 정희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지울 수 없는 그림자가 남아 있었다. 설마 우리에게도 그런 일이 있었던 건가? 버려진 뒤 석호는 결심했다. 이대로 쓰러질 순 없다. 내가 당한 만큼 반드시 보여주마. 그는 중고 가전제품을 수리하며 생계를 시작했다. 낡은 라디오, 부서진 선풍기, 고장난 텔레비전. 손톱 밑은 기름때로 까매졌고 손가락 끝은 갈라졌다. 그러나 멈추지 않았다. 정희도 곁에서 함께했다. 때로는 나사를 잡아주고 때로는 먼지를 닦아냈다. 그들이 가진 것은 돈도 배경도 아니었다. 오직 서로에 대한 믿음, 그리고 버티겠다는 의지뿐이었다. 10년 뒤 그들의 작은 점포는 입소문을 탔다. 저 집에서 고친 물건은 절대 고장 안 난다는 말이 동네를 넘어 전국으로 퍼졌다. 마침내 석호전자라는 간판이 걸렸고 회사는 중소기업으로 자리 잡았다.
버려진 인생을 일으킨 기적의 사나이. 김석호 대표, 정직과 근성으로 일군 성공 스토리.
TV 속 석호의 모습은 당당했다. 그 화면을 본 세 자식은 눈을 크게 떴다.
저분이 아버지라고?
우리 아버지가 저렇게 됐다고? 말도 안 돼. 그 허름한 집에서 살던 아버지가?
그들의 눈빛엔 놀라움과 동시에 탐욕이 번져갔다. 며칠 뒤 석호의 집 앞 버렸던 세 자식이 무릎을 꿇고 있었다.
아버지, 어머니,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제발 용서해 주세요. 돈 때문이 아니에요. 정말 보고 싶어서 왔어요.
그러나 석호의 눈빛은 차갑게 굳어 있었다.
굶어 죽을 때 버린 건 너희들이다. 내가 여기까지 오르는 동안 너희는 어디 있었느냐? 네가 내 자식이면 최소한 밥은 먹고 사냐 한마디라도 했어야지.
자식들은 오열하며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부모의 마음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그때 낯선 발걸음 소리가 들렸다. 문이 열리고 한 청년이 들어섰다.
아버지, 어머니!
그 목소리에 정희는 본능적으로 눈물을 터뜨렸다. 그는 수십 년간 행방을 알 수 없었던 진짜 막내 아들이었다. 청년은 진실을 고백했다.
저는 상하그룹 회장의 양아들로 자라며 제 뿌리를 몰랐습니다. 하지만 유전자 검사를 통해 알게 됐습니다. 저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친아들이라는 걸요.
정희는 그를 끌어안고 오열했다. 그러나 진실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조사 끝에 밝혀진 사실. 그 아이 바꿔치기의 배후에는 부모를 버린 세 자식 중 한 명이 연루돼 있었다. 어린 시절 병원 관계자와 짜고 돈 많은 집으로 들어가게 하려 했던 끔찍한 음모. 그 모든 진실이 드러나자 세 자식은 파멸했다. 재산도 명예도 가족도 모두 잃었다. 그러나 노부부는 진짜 아들을 되찾았다. 그리고 잃어버린 세월을 조금이라도 메우기 위해 함께 살았다. 버려진 부모의 눈물은 결코 헛되지 않았다. 탐욕에 눈이 멀었던 자식들은 무릎 꿇었고 진실은 세상에 드러났다. 마지막까지 남은 것은 돈도 권력도 아닌 진정한 가족의 사랑이었다.